How long do you think you can hold out?
Forever.
와, 이게 뭐야? CNN 앵커의 질문에 비장한 표정으로 답하는 노인의 말이 참 멋집니다. 대체 누굴까요? 그는 바로 우크라이나의 전 대통령 페트로 포로센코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를 가리켜 반역자이자 매국노, 그리고 진정한 애국자라 하여 애국노라고 부릅니다. 이게 무슨 헛소리인가 싶겠지만 다 이유가 있는데요. 먼저 그의 인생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여자친구를 성폭행하려던 해군 사관생도 4명과 싸워 2명을 곤죽으로 만든 괴남아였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그는 넘치는 열정과 용기로 카카오 열매와 초콜릿을 파는 회사를 차렸고 1990년대 제과기업 여럿을 인수합병하며 자신의 이름을 딴 기업 로센을 설립했습니다. 엄청난 속도로 사업을 확장한 로센은 불과 12년 만에 유럽에서 손꼽히는 제과 대기업이 됐는데요. 부자가 된 포로센코는 놀이터, 동물원, 아이스링크에 영화 찰리와 초콜릿 공장 속 세트장을 본딴 테마파크까지 지으며 우크라이나 전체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사람들은 불법적인 방식으로 재벌이 된 올리가르히와 달리 자수성가로 성공한 그를 초콜릿 왕 윌리 원카로 부르며 존경했죠. 이에 고무된 포로센코는 정치인으로 출마했고 2013년 유로마이단 혁명을 계기로 대권에 도전해 대통령이 됐습니다. 여기까지는 참 멋지고 아름다운 이야기인데 포로셴코는 대통령이 되자마자 부정부패에 손을 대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인 부패가 전국적인 고속도로 건설입니다. 그는 짓다만 다리 고속도로 한가운데 횡단보도 설치, 무슨 생각으로 만든지 알 수 없는 나들목 등 엉망진창으로 도로를 짓고 천문학적인 예산을 착복했습니다. 결국 대규모 탄핵 시위가 일어났고 그는 선거에서 젤렌스키에게 패하며 대통령 자리를 내줬습니다. 그리고 젤렌스키는 포로셴코를 부패한 반역자로 선언했죠. 이때부터 그는 비리원카 매국노라 조롱당했고 검찰은 그에게 체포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부패 정치인으로 몰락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습니다. 많은 재벌들이 나라를 등지고 비겁하게 도망쳤죠. 그러나 포로센코는 달랐습니다. 지지자들에게 사비로 구매한 기관총과 방탄복을 나눠주며 수도에서 결사항전을 선언했고 뿐만 아니라 사비로 트럭과 SUV, 심지어 장갑차까지 구매해 우크라이나군에 기부했습니다. 처음엔 그가 법의 심판을 피하기 위해 쇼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았으나 그는 계속 기부를 이어갔죠. 수천 대의 드론을 우크라이나군에 쾌척하더니 드론을 무력화 안티드론 장비, 참호에서 쓸 발전기, 참호를 만들 불도저 등 전재산을 부어 나라를 지키기 위해 애썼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가 비리를 위해 추진한 군 현대화 사업으로 만든 무기가 러시아 순양함을 격침하고 그가 지은 고속도로를 통해 서방의 무기가 들어와 우크라이나가 버틸 수 있었다는 사실이 알려졌는데요. 이 역설적인 상황에 부패 강병, 매국 강병이라는 우스갯소리가 나왔고 그렇게 포로센코는 매국노이자 애국자인 애국노가 됐죠. 참 사람이란 게 알다가도 모를 것 같습니다.